계속 반복되는 이야기가 진행되고 있지만 그 잠깐일 거야. 그래, 그래도 어느 정도 1월달이 끝나면 이 얘기는 끝날 수도 있을 거야. 벗어나야 한다. 벗어나야 돼. 계속 이러고 살 수는 없는 거야. 그지? 음악 주세요. 2014년 1월 7일 체중 87.1kg. 늦게 일어났다. 엄마가 동생에게 괜히 핀트 나가서 화내는 목소리에 일어나고 싶지 않았다. 어제 빌려서 못 본 GTO 후편 9권을 한꺼번에 보는데 아주 오래 걸렸다. 중간에 낚싯바늘에 놀아주고 드디어 들어온 급여로 옷도 주문했다. 30만 원을 썼어? 이래. 그리 많이 먹진 않았어도 고칼로리들이었다. 동생은 나의 주소록 때문에 여러 번 내 폰을 만지작거렸고 그래서 난 싸울 뻔했다. 도와주면 감사할 줄 알아야지. 응? 랑 토요일 날 만나기로 하고 쉬려 했던 운동을 하고 씻고 잘 거다. 언젠간 이 이야기도 끝날 거야. 물론 내 삶은 계속될 거고 10년 후에 이 일기를 지금 다시 읽고 있으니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사건들은 다 진행됐지만 혹시 이 영상이 너에게 전달된다면 지금부터라도 진짜 중요한 게 뭔지, 네가 원하는 게 뭔지, 그리고 뭘 해야 하는지 잘 생각해보고 찾아봐야 돼. 뭐 여기까지 온 이상 이미 늦은 것 같지만 만약 그럴 수 있다면 그래줘. 어? 10년 후 나에게. 아마 이렇게 10년 전 일기를 읽는 걸 예상하기로는 10년 동안 할 것 같아. 만약 그때까지 살아있으면, 그리고 이 짓거리가 2034년에 끝난다면 그땐 네가 정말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있었으면 좋겠어. 네가 정말 사랑하는 사람과 있었으면 좋겠어. 제발. 할 수 있어. 그렇게 돼가고 있어. 가자. 가자. 가자.